네, 고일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장문 문제고요. 이천이십 년도 삼월 전국연합학력평가 기출문제입니다. 네, 장문 문제는요. 음, 요 A, B, C, D, E 중에 여기 나와 있는 요런 문제 중에 잘못된 어휘가 하나 있습니다. 반대말이 들어와야 되는 어휘예요, 보통은. 어, 그거를 찾는데 가장 중점을 두시면서 푸시면 돼요. 그, 그게 사십이 번이거든요. 그거를 풀기 위해서 그러다 보면 내용을 당연히 음, 샅샅이 읽게 되죠. 읽게 되죠. 그러면 읽은 그 내용을 갖고 사십일 번은 충분히 다 읽은 다음에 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십이 번을 푼다고 생각하고 초점을 맞추시고 푸신다는 거예요. 네. Many high school students, 많은 고등학교 학생들은 어, 공부하고 배우는데 inefficiently, 자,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한다. 근데 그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걔네들이 insist on doing something. 자, insist on doing something. 고집스레 요렇게 하는 걸 고집하기 때문이다. insist, 고집하다, 주장하다. 어, 이 학생들이 숙제를 하는데 while watching TV, TV 보면서 하고 or listening to loud music, 큰, 음, 큰 소리로 음악 틀어놓고 들으면서 하고 그러기를 고집하기 때문에 안 된다. 자, 그럼 요게 좀 어, 숙제하는데 요 TV 보면서 하는 거 요게 좀 나쁜 일이라는 거죠. 요게 비효율적인 공부를 초래한다는 얘기입니다. These same students, 이 같은 학생들은 요, 요 같은 학생들은 또한 also typically 보통 interrupt their studying, 자기 공부를 방해한다 with 이걸로 자기 공부를 자기가 방해한다 with repeated phone call, 반복적으로 전화하고요. trips to the kitchen, 부엌 왔다 갔다 하고요. 비디오 게임 하고요. and internet surfing 하고요. 인터넷 서핑이라는 표현 요즘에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우리는 많이 썼는데 자, 인터넷 서핑이라는 게 서핑 하듯이 인터넷을 막 느긋하게 음, 왔다 갔다리 하면서 어, 공부하는 겁니다. <laughs> 공부가 아니라 이제 이렇게 놀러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통 막 뭐 틱톡 같은 거 보면서 그냥 막 이렇게 넘겨보면서 그 그냥 뭐 큰 목적 없이 그냥 이렇게 뭐 포춘 보다가 웃기는 거 보다가 막 하하하 하다가 웃다가 울다가 막 그러는 그게 인터넷 서핑 하는 겁니다. 자, ironically, 아이러니하게도 그냥 interrupt 맞죠? 이거는 뭐 자기 공부 이렇게 해서 방해한다는 말은 요 앞에 있는 말이랑 그대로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뭐 무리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단어 뜻을 아시기만 한다면요. interrupt 방해하다. 자, ironically, 아이러니하게도 학생들인데 with the greatest need, 가장 큰 필요를 가진 학생들, 이룰 필요가 가장 있는 학생들, need to concentrate when studying. 공부할 때 집중을 제일 해야 할 학생들이 Are often the ones, 이런 사람이 됩니다. Who surround themselves with the most distraction. 아, 자기 스스로를 가장 많은 distractions들로 surround, 둘러싸 놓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할 때 집중 제일 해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학생들이 제일 산만하게 distraction들, 이런 distraction이 뭐냐면요. 방해물들이에요. 앞에 있는 phone call, trip to kitchen, video game, internet surfing, listening to loud music, watching TV, 이게 바로 distraction들이에요. 나의 집중을 흐트러 놓는, 산만하게 만드는 것들, 이런 뜻입니다. 어, 정확하게 어떻게 외워두나요? 그냥 tract가 끄는 건데요. dis가 한 점에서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내 집중력을 한 막 잡아끄는 방해 요소들, 이런 뜻입니다. 자, distraction 그런 뜻이에요. 한마디로 탁 떨어지는 표시가 없어요. 그냥 방해물 하기에도 조금 하여튼 집중 방해물, 집중 방해 요소, 집중 못하게 하는 것들, 네, 이런 것들, 공부 방해하는 것들, 네, 이런 것들, 그런 게 distractions예요. 자, distractions로 자기 자신을 surround 해놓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 주변에 싹 방해 요소들, 막 공부하는데 옆에 폰 있고 뒤에 플스 켜놓고, 그죠? 그런다는 거죠, 지금. 자, 아이러니하죠, 그죠? 제일 공부해야 될 것들이, 집중도 안 되는 것들이 <laughs> 제일 산만하게 해놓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ese teenagers, 이런 어, 십 대들은 argue that, 주장합니다. 아까 뭐 insist라는 말 나왔었는데요, 그죠? 요 요거처럼 argue도 주장한다는 뜻이에요. argue that 주장합니다. 이렇다고 주장해요. They can study better. 자기네들은 공부 더 잘 된다고. TV 보면서 라디오 보면서, 그죠? 라디오 playing 하면서 TV playing 하면서 어, 틀어놓고 하는 게 공부 잘 된다니까 playing 맞겠죠, 그죠? 음, 이것도 적절한 단어입니다. 자, some professionals, 어떤 이제 전문가들은 actually 사실 oppose their position, 그들의 입장에 반대합니다. oppose가 반대한다라는 뜻이에요. Their position이라고 하면 누구의 입장입니까? 바로 요 앞에 있는 이런 teenager들의 입장이죠. 음, 자기네들 TV 틀어놓고 라디오 들으면서 공부하는 게 더 잘 돼요. 이렇게 말하는 어, 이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라디오 뭔지 잘 모르시죠? 라디오. 어, 요즘에는 팟캐스트, 팟캐스트 들으면서 하는 분들은 있으실 수 있는데, 그죠? 팟캐스트, 네, 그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원래 라디오입니다. 예. 라디오, 라디오가 집에 아예 없는 집들이 많아요, 지금은, 그죠? 어, 티비도 이제 없어질 판인데, 뭐 TV 대신 티비가 아니라 유튜브 machine을 갖다 놓죠. 네, 보통 그렇죠. 네, 그 뭐 그냥 큰 태블릿을 갖다 놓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뭐 티비도 앞으로는 없어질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어, TV 개념이 좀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지금 위성 TV 뭐 이런 거 있는데 라디오라는 것도 어, 주파수를 통해서 이렇게 공기 중을 통해서 날아오거든요. 그 전파가. 이런 것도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거는 이제 만일을 위해서 꼭 필요해요. 뭐 재난시를 위해서 라디오는 꼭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아마 점점 없어질 것이고 팟캐스트로 이렇게 좀 대체되지 않을까요? 네. 그럼 뭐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팟캐스트는 잘 아실 거죠? 그죠?
어, 네, 그래서 뭐 이런 어떤 전문가들은 이런 이런 그들의 입장, 즉 teenager들이 야, 공부 요 TV 틀어놓고 라디오 틀어놓고 하는 거에 공부 더 잘 돼라는 말에 반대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actually가 왜 붙었을까요? actually는 사실, 실제로 이런 뜻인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덧붙여주면서 이 말을 어, 반, 여기에다가 뭐 할 때 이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좀 반대말을 하는데 이게 한 것도 조금 어색하네요. 여기가 조금 의심이 저는 됩니다. 자, 근데 어쨌든 확인은 안 돼요. 바로 뒤에 문장을 읽어봐야지만 확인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아직 몰라요. 여기 맞는지 틀리는지는. They argue that. 자, 근데 여기서 they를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some professional입니다. 이 they는. <clears throat> 이 they는 이, 이 학생들이 아니에요. Some professionals라는 어떤 전문가들은 이라는 말이 여기 나왔기 때문에 요 they argue, 이 주장하는 they는 이분들입니다. 이 전문가분들은 주장합니다. That 많은 학생들이, 많은 teenager들이 can actually 실제로, 자, 실제로 여기에도 나왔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비슷한 말을 할 가, 가능성이 커요. 뭐 이런 것도 어쩐 팁입니다. Actually study productively under 어 실제로 이게 뭡니까? 생산적으로 공부합니다. 어, 그거 긍정적인 말인데요. 어, 생산성 있게 공부를 합니다. Under less than ideal conditions. Less than ideal 요거 자, 요 less than ideal은 이 ideal 일단 요 단어는 이상적인이고요. less than은 이상적인 것 이하의 이런 뜻이 되죠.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하이픈으로 붙여가지고 한 단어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적이지는 못한, 덜 이상적인, 이렇게 이상적인 것보다 못한 환경 하에서 생산적으로 실제로 공부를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앞에 있는 요 teenager들의 의견에 some professional이 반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의 입장에 동의하는 거고 힘을 실어주는 거 아닌가요, 지금? 그죠? Because 왜냐하면 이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왜냐하면 이 학생들은 they've been exposed repeatedly to background noise. 어, 배경 소음에 반복적으로 노출되어 왔다 since early childhood. 어린 시절부터. 아, 이거 이런 뜻이네요. 어, 요즘 학생들, 요즘 엠지 세대 학생들은, 엠지 학생들은 어, 어린 시절부터 어차피 이런 background noise, TV 소리, 라디오 소리, 인터넷의 뭐 소리, 게임 소음 이런 것들에 반복적으로 노출돼서 어차피 왔기 때문에 이런 less than ideal한 컨디션 하에서도 어차피 잘 공부 잘한다. 잘하는데 요, 요 productive, study productively 생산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 공부 많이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이거는 요 반대하는 의견이 아니기 때문에 요게 틀린 겁니다. 자, 여기는 동의합니다. 어, 어, 혹은 support, 지지해 줍니다. support 이런 말이 들어가야 돼요. 자, 여기 봅시다. 어, 그래서 여기 아, 몇 번이었죠? 아, C번이었죠? 자, C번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얘가 잘못된 문제예요.
<clears throat> 자, 뭐 여기서 벌써 결정이 났고요. 어, 그 다음에 좀 더 읽을까요? 사십일 번 풀기 전에. 사십일 번도 뭐 대강 알 거는 같은데 그래도 좀 더 가봅시다. These educators. 자, these educators 여러분 이런 거 나오면 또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이분들은 누구냐? 이 교육자들은 이분들이죠. 앞에서 어, 학생들의 의견에 동의하는, 여기, 여기 잘못된 거니까 동의하는 그런 교육자들은 argue that 또 주장을 합니다. Children, 아이들은 have become used to, be used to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Have become used to 어디 어디에 익숙해졌다. 음, the sounds of the T V, 티비 소리에 익숙해지고 비디오 게임 소리에 익숙해지고 loud music 소리에 익숙해지고 익숙해졌다. Used 제대로 잘 쓰인 거 맞죠? 익숙해지다, 익숙해진. 자, 형용사입니다. Be used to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많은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 가지 얘기가 있죠. 제가 말로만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Be used, 아, 일단 used to부터 할까요? 비동사 없이 used to do something 하면은요. Used to가 발음은 used to라고 합니다. Used to가 조동사예요. 앞에 비동사 없이 used to do something 하면 조동사로서 뭐뭐 했었다, 뭐뭐 하곤 했었다, 과거에 뭐뭐 했었다 이런 뜻이고요. 비동사가 있고 be used to do something 동사 to 부정사 나와서 to 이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요. 그거는 어, 뭐뭐 그야말로 use 여러분이 아시는 사용하다의 뜻으로 사용된 겁니다. Be used to do something 이러면요. 뭐뭐 하는 데에 사용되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be 동사 나오고 used to 나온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혹은 동명사 doing something이 나오면 그러면 땡땡에 익숙하다는 뜻입니다. 지금처럼 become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익숙하게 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건 약간 변형 정도는 굳이 외워놓고 하지 않으셔도 응용 얼마든지 하실 수 있죠. 자, used to, to 익숙한 요거 맞는 말이 되죠. 여기 익숙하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노출됐으니까 익숙하지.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충분히 이게 어, 확인이 다 됩니다. 그죠? They also argue that 그 이 educator 분들은 그 이분들은 some professionals 이분들은 주장합니다. 주장을 세 번이나 하네요. Insisting students turn off the T V or radio when doing homework. 야, 숙제할 때 너네 티비 끄고 라디오 꺼 라고 학생들한테 고집스레 주장하는 것은, 억지 부리는 것은, 어른이 그렇게 하는 것은 will not necessarily improve their academic performance. 여기 academic performance라고 나왔는데요. Academic이 학문의 이런 뜻이고요. 퍼포먼스가 성과, 수행, 능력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이걸 두 글자로 할 수 있겠죠? 성적 이러시면 되죠. 그래서 그들의 성적을 향상시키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반드시 그들의 성적을 향상시키는 건 아니다. 우리 necessarily라는 부사를 만나면요. 필수적으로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반드시라고 외워놓으세요. 보통 not하고 함께 나와서 꼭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어, 이런 맥락에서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TV 끄고 한다고 성적 오르는 거 아니다라고 어, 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좀 어, 이 걔네가 TV 끄고 공부한다고 뭐 성적 오를 것 같으세요, 어머님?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거죠. 네, 그래서 이 전문가들은 어, 약간 이렇게 쓴소리를 좀 한 거네요, 또. 자, this position, 이런 입장은 is certainly, 분명, not generally shared however. 아, 그러나로 하면서 근데 이 상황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지만 이런 의견, 이런 입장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일반적으로 공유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뒤에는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오겠네요. 많은 선생님들과 학습 전문가들은 convinced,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Be convinced 이렇게 나오면 땡땡을 확신하는 이런 뜻입니다. By their own experience, 자기 자기가 직접 해본 경험에 의, 의거하여 확신하고 있습니다. That 이런 사실을 확신하고 있어요. 학생들 who study in a noisy environment, 그래서 이런 시끄러운 환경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often learn inefficiently, 비효율적으로 공부하게 된다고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맨 앞에 나온 말, 어, 학생들이 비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은 이런 거 튀어나와서 이런 거 이런 거 틀어놓고 하는 건 비효율적으로 공부하게 된다는 요 말하고 처음과 끝은 좀 맞아 떨어지네요. 그죠? 그렇지만 중간에는 안 그렇다고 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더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되게 재미나게도 이 글은 좀 이건 뭐 잘못 쓴 글 아닌가요? 이 사람은 어, 중립적이 답시고 중립, 중립적이랍시고 이렇게 썼는지 모르지만 어, 자기가 생각하는 건 이쪽인 것 같은데 비효율적으로 어, 공부하는 쪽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가운데 이만큼은 어, 공부를 하는 쪽으로 했다는 게 좀 이상하네요. 그죠? 어, 자기 의견에 자기가 반하는 식으로. 어쨌든 왜 그래 제목은 요 공부할 때 학생들 공부하는 것과 그 키워드 A겠고요. 어, 시끄럽게 하는 것, noisy environment에 관한 거고요. 그게 좋은지 나쁜지 이 사람은 확실히 누구의 편을 들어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어, 아마 어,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하는 쪽인 것 같긴 한데 어, 어, 글의 어, 내용이 흐르, 그 글의 분량상, 분량상 그, 그렇게 해도 되지 않나 쪽을 더 많이 들어줬어요. 좀 재미난 것 같습니다. 자, 이 번이겠죠. Studying with distraction. 어, 방해물, 어, 산만하게 하는 것들과 함께 공부하는 거. 그거 괜찮은가? 어, 요 정도가 답이 되겠죠. 괜찮은가? 그리고 이러, 이렇다는 의견이 있고 이렇다는 의견이 있다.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뭐 그런 말 없이 어, 특별한 논평 없이 끝내는 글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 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비대면 과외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카톡 아이디 필찍 English, 필찍 English로 추가하셔서 박 직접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 설명란에 다 남겨놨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어, contact 해주시면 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